여기 있죠. 아하, 아하, 아하. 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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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하. 아하. 어디 갔니? 데이비드 킹. 어디 갔니? 데이비드 킹. 아하. 나 이게 있어서. 데이비드 킹. 일로와! 네, 분노가 쌓이고 있죠. 오케이. 어디 갔어? 여기로 갔나 본데? 저기 있다. 역시 나의 좀비가 알-, 방향을 알려줬어요. 데이비드 킹, 데이비드 킹. 어우, 어우, 데이비드 킹 머리 썼어요. 하지만 터널링. Let's go. 너 일로 와. 너 일로 와. 오케이. 간단하죠? 아, 나 얘, 얘가 좀 게임을 좀 해서 이거, 이거 아무래도 이거 캠핑하고 싶은데. 뭐 초반이라? 어, 저기 보이네 또. 이거 보셔야지. 그리고 돌아가서 음, 보고. 안 오네? 올 것 같은데. 왜 안 오지? 오케이, 왔다. 오케이. 데이비드 킹! 데이비드 킹! 일로 와! <laughs> 데이비드 킹!
데이비드 킹! 난 너만 tunneling 할 거야. 너만 tunneling 할 거야. 데이비드 킹. 데이비드 킹. 가자! 데이비드 킹 어디 갔어? 오. 오케이. 갔다 하자. 아, 그래요? 우리 데이비드 킹. 한 명만 잡는다. 또 나와봐. 아니, 이 안에 지금. 부시고. 지금쯤이면 이제 데이비드 킹한테 갔겠죠, 사람이. 저기 가죠, 지금. 보이죠? 보이죠, 보이죠? 갑니다. 네. 네네. 네네네. 어디 갔어? 데이비드 킹! 데이비드 킹, 일로와! 일로와! 초반에 내 시간을 너무 많이 얘가 잡아먹었어요. 그죠? 오! 하지만 이제 없죠? 어우, 이 뭐야. 하지만 이제 없죠. 이제는 없죠. 없죠. 이제는 없죠. 이제는 없죠. 안녕. 끝. 데이비드 킹 안녕.